안녕하세요, 슈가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운동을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아무래도 코로나 상황이 계속되면서 야외 활동도 힘들어지고 실내 체육시설 이용도 힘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아마 저처럼 이렇게 지방을 켜켜이 쌓아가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오늘 함께 해주실 멤버분들을 소개할게요. 나다님.
네, 안녕하세요. 나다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루미님.
안녕하세요, 루미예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laughs> 나다님은 요즘에 어떻게 건강관리를 하고 계세요?
요새 계속 운동 한, 못한 지가 한, 한참 됐어요.
어, 왜요?
작년까지는 운동 한 이 년 헬스장에서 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 문 닫고 하니까
음. 아,
맞아,
한 일
그쵸.
맞아.
년간 지금 못한 것 같아요.
아,
음.
그래서 저도 어,
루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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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루미님은요?
네, 아, 저는 건강관리 정말 잘하고 있어요.
어?
어, 어떻게?
네, 저는 약을 먹어요. 아, 비타민.
야, 야, 야.
비타민?
비타민 이런 거 예, 되게 중요, 이게 뭐, 내면이 되게 중요하니까.
아, 네, 그럼 이렇게 운동 같은 거 전혀 안 하시고?
운동은 내 숨쉬기.
아, 안 돼요, 안 돼요. 자, 여러분, 이런 상황일수록 더 건강관리에 힘을 써야 합니다.
걷기. 네.
그리고 요즘에 홈트레이닝이 굉장히 관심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스타 프로 트레이너 아놀드 홍님과 함께 저희 시각장애인에게 맞는 그리고 체형별에 맞는 운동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 함께 외쳐볼게요. 대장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와, 반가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이게 뭐예요?
인바디.
아, 네.
인바디 뭐 하나 재봤는데 이거 어떻게 뭘 보는 거예요?
아, 뭘 봐야 되는지, 아, 일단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들어보세요. 여기서 네. 가장 중요한 건 골격근이에요.
근육량.
어.
왜냐하면 우리가 똑바로 서 있기 위해서는 근육에 뼈에 붙어있는 골격근이 굉장히 중요한데 골격근이 적으면 힘이 없어요.
네. 네.
힘이 없다는 건 제대로 걸을 수가 없다는 얘기고, 네.
아. 아, 그래요? 제대로 걷지 못하고. 그래요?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이제 체지방량인데, 체지방은 많으면은 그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은 체지방이 많아요.
아, 네. 아,
그냥 밥을 못 먹으니까.
아, 잠이 많은 거예요? 아,
아.
근데 이렇게 멀쩡히 살아서 매일 밥 먹는 사람들은 체지방이 너무 많으면 안 돼요.
아. 아.
어, 그래서 가장 중요한 골격근은 적고, 그리고 몸에 필요 없는 지방은 많으니까 골격근을 늘리고 지방을 줄이는 게 중요해요.
네. 저는 아, 완전 완벽한 나이.
어, 여기는 골격근도 적고 체지방도 적네요.
다시 태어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서 제가 약간 힘이 없구나.
뭐, 예, 힘 없죠. 예, 넘어질 것 같아요.
매사 힘이 없어요. 아.
<laughs> 어, 그래요. 맞아요. 그래서 지방은 그대로 유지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대신 여기서 근육만 늘리는 거예요.
아. 근육.
예, 체중은 굉장히 적어서 여성들이 좋아하는 체중을 갖고 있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근육이 적기 때문에 근육을 늘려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다 많네요. 체중도 많고 근육도 많고 지방도 많고. 어, 그래도 나름 굉장히 완벽한 체형이에요.
네. 아, 정말요?
네. 여기에는 운동선수라고 써 있는데 운동선수 같아 보여요.
아, 진짜요?
어, 근데 이제 제가 보니까 조금만 어, 줄여줬으면 좋은 게 체지방. 고민 얘기하고 제가 거기에 맞춰서 본인에게 맞는 운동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럼 저희 이제 본격적으로 이동해서 운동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꼭, 예.
네. Let's go!
저희가 이제 운동하러 왔어요. 휴가 씨 고민이 뭐라고 그랬죠?
어, 저는 어, 저 어저비, 승모근,
어, 어. 양손을 엉덩이 뒤쪽에 깍지를 껴보세요.
네.
각
예, 깍지를 낀 다음에 엄지손가락을 마주보게 해보세요.
맞아, 뭐지?
맞아?
예, 엄지손가락이 교차했을 때 서로 마주보게. 그리고 엉덩이 라인에 굴곡이 있잖아요. 우리 보면 거기에다가 이 엄지를 꾹 눌러서 어깨를 밑으로 최대한 내리는 거예요. 그럼 어깨가 쭉 펴진 느낌이 드나요?
아, 네, 네, 네.
그리고 이때 턱을 목 쪽으로 당기면서 쭉 당기면 두턱이란 느낌이 들 거예요. 내 목살과 턱살이 붙는 느낌.
음.
자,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오른발을 한번 바닥에서 배꼽 쪽으로 들어 올려 보세요.
어이구.
모르는 거를?
어, 다시 내리고 왼발을 들고 다시 내리고 오른발 들고. 이때 가슴이 쫙 펴진 느낌이 들어야 되고요. 다리를 올릴 때 배가 당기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올려보시고 중심이 잘 안 잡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른발 왼발을 일 회로 해서 이십 회를 하루에 삼 세트 정도 해주는 거예요.
어, 이십 회 삼.
네, 네. 그러면 제가 개수를 세볼 테니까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부터 하나, 왼발 둘. 힘들다고 느껴야지만 운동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운동은 밸런스를 좋게 해줘서 어깨도 펴지겠지만 여러분들이 걸을 때 주행을 좀 더 잘할 수 있어요. 이제 나단인 거.
저 이제 어깨 비대칭.
어깨 밸런스가 틀어졌는데 전체적인 거 보면은 지금 골반의 밸런스가 틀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봅시다. 먼저 오른쪽 발을 한 발 앞으로,
음.
앞으로.
그리고 무릎을 꿇어요. 완전히 꿇으세요.
네.
음, 그 상태에서 자, 이제 반대편 왼쪽 무릎이 바닥에서 뜨듯이 일어나 보는 거예요. 오른발 세우고 어, 그 상태에서 그대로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
아, 이렇게?
어, 그리고 다시 무릎이 닿도록 앉으세요.
네.
다시 둘. 손은 앞에다 합장을 할게요. 기도하는 거예요. 음, 기도하듯이 다시 내리고 셋. 다시 앉고 넷. 다시 열. 오, 잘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른발 십 회, 왼발 십 회가 한 세트고요.
네.
그래서 삼십 초에서 일 분을 휴식하고 삼 세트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세트하고 일 분 쉬고, 한 세트하고 일 분 쉬고, 한 세트하고 일 분 쉬고. 이 운동이 왜 중요하냐면 골반이 틀어지는 이유 중에 첫 번째가 오른쪽 발과 왼쪽 발의 근력이 다르면 틀어져요.
음.
왜냐면 우리가 오른손잡이는 오른쪽 운동을 많이 하고요, 왼쪽, 왼손잡이는 왼쪽으로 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밸런스가 틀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오른쪽과 왼쪽에 다리를 이용한 운동을 해주면 오른쪽 왼쪽 밸런스가 좋아져요.
음흠.
그러면 천천히 변하면서 자연스럽게 어깨도 변하게 돼 있어요.
골반부터.
루미님은 아까 저한테 전체적인 복부 비만이 고민이라고 그러셨죠? 네, 탄수화물 줄이면 뱃살은 빠져요.
어, 저, 저 탄수화물 별로 안 먹어요.
음.
그럼 뭘 많이 먹어요?
전 반찬을 많이 먹어요.
아, 반찬 중에, 우리가 먹는 반찬 중에 설탕이 많이 들어있어요.
아.
양념이 많이 들어있는 데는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어, 누워볼까요?
네.
네, 편하게 누워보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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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리고 바, 발바닥을 엉덩이 쪽으로 바짝 당겨보세요. 오케이. 그 상태에서 무릎을 한번 배꼽 쪽으로 당겨보세요. 두 무릎 다. 그렇죠. 손은 엉덩이 옆에다 놓으세요.
아, 썬 안 넣어.
자, 그 상태에서 오른발을 쭉 펴서 바닥을 한번 뒤꿈치로 찍고 오세요. 톡 찍고 오세요. 어, 돌아오고 다시 접고 당겨주세요. 반대.
아.
반대도 쭉 폈다 찍고 돌아오고 하나, 여덟, 아홉, 그만 일어나세요. 이 운동도 마찬가지로 한 세트 끝나고 일 분 정도 쉬시고 한 세트 끝나고 일 분에서 하루에 삼 세트 하면 도움돼요. 자, 일어나 보세요.
아.
자, 그러면 세 분에게 맞춤형 운동을 하나씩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이제 가르쳐드릴 두 가지 운동은 세 분이 다 공통적으로 하면 좋은 운동이에요.
음.
자, 손을요, 깍지를 낀 다음에 배꼽 위에다가 갖다 놓으세요.
네.
자, 그래서 손을 앞으로 밀어서 멀리 보내세요. 그 상태에서. 오케이. 그리고 손바닥이 바닥을 향하도록 해보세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 무릎으로 내가 살다 보면은 저를 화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엉덩이를 뒤로 쭉 빼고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니키.
아.
어허! 다시. 보통 이제 우리가 주행에서 가장 중요한 근육 중에 하나가 엉덩이 근육이에요.
아, 맞아요.
엉덩이.
그러면 민자 엉덩이를 up시킬 수도 있고, 우리가 직립보행을 하는데 엉덩이 근육이 굉장히 중요한데 엉덩이 근육도 발달시킬 수 있지만 배 근육도 발달시킬 수 있고, 오른발과 왼발을 교차로 하면서 몸의 밸런스도 조절할 수 있어요.
아,
음.
아.
자, 이제 마지막 운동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오른손을 대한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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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왼발을 무릎을 접지 않고 앞에 있는 사람을 발차기 하듯이 하는데 앞에 무릎과 내 손이 배꼽에서 만나는 거예요.
어머나.
아.
해보세요. 하나.
이게 돼?
교차로 안 하고 한 발씩. 넷, 다섯, 여섯, 아홉. 한 번 더. 열.
예!
자, 이렇게 오른발 왼발을 열 번씩 교차로 해가지고 한 세트로 해서 일 분 휴식하고 삼 세트 하시면 오늘 배운 다섯 가지 운동만 매일 꾸준히 해도 여러분들 원하는 뱃살도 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틀어진 골반도 잡을 수 있고 하체 근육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인스턴트를 최대한 적게 먹는 게 중요하고요.
음.
단맛이 나는 음료를 줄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육류, 계란, 두부, 생선 같은 걸 골고루 먹어주면 근육이 더 잘 붙어요.
오늘 삼겹살에 소주 한 잔.
어, 소주는 설탕이에요.
설탕이요?
슈가를 좀 덜어내세요.
어.
슈가. 슈가를 좀.
그래서 오늘 배운 운동 꾸준히 하시고 먹는 거 조절하시면 여러분들 고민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laughs> 모든 운동이 끝났고요. 아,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네.
박수.
아, 감사해요.
네네. 루미님 어떠셨어요?
네. 일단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힘들어서 제 안에 있는 밀크티가 사라질 것 같아요.
아, 밀크티가.
네, 사라질 것 같아.
나가서 밀크티 한 잔 하실 거죠?
아, 이제 안 할 거예요.
사드릴 건데.
아니.
제가 지나가다가 밀크티 먹는 거 걸리시면 오늘 한 운동 다섯 가지를 열 세트씩 해갖고 오십 세트.
오, 네.
네.
아니, 아니. 밀크티.
네. 제가 씨씨티비 달아놓고 가겠습니다. 네.
나다님 어떠셨어요?
어, 이 매트 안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어서 집에 저 원룸 사는데도 집에서 충분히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열심히 해서 다른 모습 선생님같이 멋진 몸으로.
음. 오, 아, 네네.
네.
그래서 배운 대로 열심히 하시면 멋진 모습의 나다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음. 아, 저 같은 경우는 근육이 진짜 없는 체질이었는데
네네.
네.
집에서도 맨날 그냥 스트레칭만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근력운동 좀 재밌게 어, 이렇게 아, 너무
네. 음.
팀장님!
좋았어요. 어, 어, 팀장님. 그래서 이거 집에서 앞으로 진짜 세 세트씩 꼬박꼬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떠셨어요?
저는 생각보다 이제, 이제 아무래도 잘 안 보이시니까 동작이 어려울 줄 알았는데 너무너무 잘 따라 하셔서 제가 뭐 방송이라 그러는 게 아니지만 뭐 시력이 좋고 몸이 건강하셔도 안 하시면은 아무 의미가 없는데 열정이 있으셔서 잘 배우시면은 도움 될 것 같고, 배웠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아, 맞아요. 네. 아.
남에게 알려줘야 되잖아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주변 분에게 널리 알려서.
널리 알려라. 우리 대장님을 널리 알려라.
맞아요. 음, 그래서 대한민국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네, 여러분들이 건강 전도사의 역할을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늘 이제 그 우리 코로나 상황에서 집에서 이 홈트레이닝 어떻게 하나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그리고 시각장애를 가지신 분들 어떻게 운동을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았, 많으셨을 텐데요. 이렇게 아놀드홍 우리 대장님을 모시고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럼 다 같이 안녕 외치면서 아, 충성!
충성으로 할까요? 충성? 네. 자, 네.
충성을 외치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걸로. 자, 하나, 둘, 셋.
네. 충성!